아, 그 인생 드라마? 저는 그냥 하나입니다. MBC에서 한 니 멋대로 해라. 저는 이길 수가 없어요. 을 이길 수가 없어요. 아, 그냥 이유라고 할 게 없어요. 사실 보면 다 좋아할걸? 이거 안 보셨죠? 못 보셨죠? 요즘 사실 보기가 어려운. 근데 아, 볼 수 있으면 진짜 한번 봐봐요. 그러니까 진짜 옛날 느낌이 나거든요. 근데 그 1, 2화만 참으면 아, 진짜 인생 드라마 뽑을 수 있어요. 진짜. 진짜. 많이 했어요. 그리고 지금 양동근 선배랑도 얘기 엄청 많이 하고. 드라마에서 담배 피울 수 있다는 담배 피울 그래서 그때 막 신구 선생님이 담배 피고 막 이런 장면들이 많이 나오는데 요즘엔 그 감성을 볼 수가 없잖아요. 드라마나 이런 데서. 아, 신구 선생님이 아들한테 막 윽박 지르고 뒤에 가가지고 혼자 담배 피고 있는 모습 이렇게 보고, 아, 컷들이 아, 진짜 대박이에요. 그냥 가족의 사랑이라기보단 그냥 진짜 가족에 대한 얘기인데, 아, 그게 진짜 짱이에요.